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녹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거실이 자주 등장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 거실에 놓인 가구나 소품에 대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러그 어디 제품이에요? 소파 테이블 정보 알 수 있을까요? 이런 문의가 꽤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설치한 실링팬은 제가 정말 정말 만족하고 있어서 오늘 처음으로 영상에서 제대로 소개해보려고 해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제가 실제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거실 분위기를 확 달라지게 만드는 아이템들이라서 보시는 분들께도 분명 도움 될 거예요. 크게 꾸미지 않아도 분위기 살릴 수 있는 거실템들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소파 테이블이에요. 저는 평소에 약간 빈티지하고 유니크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늘 뭔가 마음에 딱 드는 테이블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예쁘긴 한데 너무 평범하다 싶거나 특이하긴 한데 오히려 너무 튀어서 부담스럽다거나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이 테이블을 발견을 했는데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테이블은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나무를 깎아서 만든 카빙 테이블인데 그래서 그런지 미세한 결이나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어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감성이 충전되는 느낌? 색감도 이게 블랙 스테인 컬러인데 그냥 새까만 블랙이 아니라 약간 초코 느낌이 섞인 따뜻한 블랙이어서 차갑지 않고 거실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요. 그리고 스테인으로 입힌 거라 살짝씩 이 나무 결과 카빙 질감이 보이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또 이 테이블 다리 형태도 짧고 굵은 게 귀엽기도 하고 유니크한 포인트가 돼서 이게 또 매력이거든요. 약간 African stool 같은 느낌도 들죠. 그리고 이게 또 색이 어두워서 오염에도 강해요. 물티슈로 슥 닦으면 그만이고 색도 어두워서 얼룩 같은 것도 잘 안 보이거든요. 생각보다 관리가 편해서 디자인도 물론이고 실용성까지 잡은 테이블입니다. 관리는 생각날 때마다 그냥 한 번씩 고체 왁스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테이블은 진짜 있는 것만으로도 인테리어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저희 집에서 딱 거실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테이블은 보아즈우드의 볼드 쉐비 테이블이에요. 두 번째는 제가 진짜 설치하고 너무 만족한 실링팬입니다. 사실 저는 이 실링팬 기능보다는 인테리어용으로 생각하고 예전부터 설치를 고민하긴 했거든요. 이걸 거실에 설치하면 못생긴 형광등 대신에 예쁜 실링팬이 들어가게 되니까 약간 휴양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예쁜 유럽 아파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지방에 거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설치가 좀 까다로울 것 같아서 미뤄두고 그냥 조명으로 대체해서 거실을 꾸며줬었어요. 그러다가 카페 같은 곳을 가다 보면 이 실링팬 설치한 곳들이 꽤 보였는데 제가 이 바람을 느껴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뭐 바람이 다르다 이런 거는 사이트에서 글로만 적혀있는 거 보고는 잘 모르는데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천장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라서 그런가? 얼굴에 직접적으로 닿는 막 머리 날리는 그런 선풍기 바람이랑은 전혀 다르고 부드러우면서 정말 쾌적한 그 자연에서 불어오는 바람 같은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진짜 에어컨 바람, 선풍기 바람이랑은 아예 달라요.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미세먼지, 꽃가루 이런 것 때문에 창문도 잘 못 열고 그렇다고 지금부터 에어컨을 틀자니 너무 추울 것 같고 그랬는데 딱 그 실링팬의 자연스러운 바람이 떠오르더라고요. 실링팬 달면 여름에도 냉방 효율을 극대화해줄 수 있고 겨울에는 또 난방 효율을 올려주니까 이거는 빨리 설치할수록 이득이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고른 건 로슬러 실링팬인데요. 실링팬 하면 국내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브랜드죠. 이 실링팬을 고를 때 제 기준이 좀 까다로웠는데요. 먼저 팬 사이즈, 거실 사이즈랑 맞는지, 그리고 층고, 저희 집이 이백삼십 센티미터 높이, 일반적인 가정 높이인데 그 높이에 잘 맞는지, 과하지 않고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인지, 소음, 진짜 조용한지, 그리고 에이에스 여부, 국내 본사가 있는지, 아무래도 천장에 달리고 계속해서 회전이 되는 제품이라 안전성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하고 고르니까 로슬러가 딱 괜찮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해외 브랜드 제품은 아무래도 좀 너무 고가라서 저희 다양한 기준들을 충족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으로 드리고 싶었어요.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이 로슬러 실링팬의 십칠 센티미터 저층고 전용 실링팬이라 설치해도 전혀 답답하지 않고 무소음 모터라 지잉하는 그런 소리도 없어요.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자기 전 꺼짐 예약도 가능하고 또 날개 컬러도 다양해서 집 분위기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또 필요하면 엘이디 조명 추가도 가능해요. 그래서 집에 실링팬 설치하기에 조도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해도 이 옵션 덕분에 설치할 때 부담이 없었어요. 또 좋은 게 추후에 사용하지 않고 싶다고 하면 조명을 떼고 기본 버전으로 교체할 수 있는 부품도 주셔서 두 가지 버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엘이디 조명이 세 가지 색상이 지원되고 밝기가 정말 밝아서 예전에 제가 쓰던 조명보다 훨씬 밝더라고요. 밝기가 혹시 어둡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진짜 다행이었어요. 설치도 카톡으로 원하는 날짜 요청하면 최대한 맞춰주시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기존 조명이 일반 네모난 형광등 그 자리에 동그랗게 작게 타공이 되어 있었고 설치 부위에 석고보드밖에 없어서 간단한 보강 작업을 해줬고요. 도배도 덧대어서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다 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정말 전 이거 달고부터는 매일 틀고 있는데 공기 순환이 진짜 되다 보니까 너무 쾌적하고 시원하고 저희 집에 있는 사람, 동물, 뭐 식물 모두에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몬스테라 팔랑이는 거 보니까 진짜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너무 힐링되고 얘한테도 진짜 훨씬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주변에 저가형 실링팬 쓴 친구가 있는데 처음에는 예쁘다고 좋아하다가 나중엔 소음 스트레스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링팬은 처음 구매하실 때 꼭 제대로 고르는 거 추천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러그예요. 러그는 제가 정말 여러 종류를 써봤거든요. 뭐 고가 코튼 재질의 러그도 써보고 저렴이 버전도 써보고 이케아 것도 써보고 제가 러그 리뷰 영상도 찍을 만큼 러그에 꽤나 진심이거든요. 저희 집에서는 어떤 공간이든 러그는 필수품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깔아본 이 러그는 진짜 느낌이 달랐어요. 일단 제가 사용해본 러그들 중에 단연 사용감 일 순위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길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하 원사로 제작되어서 사계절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고 볼륨감이 이게 어느 정도 있어서 촉감이 정말 포근하고 폭신하고 부드러워요. 이게 완전히 또 단모 러그는 아니라서 처음엔 털이 어느 정도 빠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탄탄하고요. 손으로 뽑아도 심지어 털이 하나 뽑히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이게 미끄럼 방지가 따로 없어서 로봇 청소기에 혹시 밀리진 않으려나? 이것도 걱정을 했었는데 로봇 청소기가 올라가도 끄떡없고 얘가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어서 굉장히 또 안정감이 있어요. 저희 집은 그리고 고양이랑 강아지 같이 있는데 발톱에 걸리거나 얘들이 막 긁어도 손상이 없더라고요. 저는 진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제품도 아무래도 벨기에 수입산 원단이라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인데 가격만 높고 왜 이 가격이지? 모르겠는 제품도 꽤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건 비싼 값 톡톡히 한다. 이게 아주 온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러그입니다. 당연히 디자인도 정말 너무 예쁜데요. 기본 크림 컬러에 쿠앵크처럼 약간씩 검은색 원사들이 콕콕콕콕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색 러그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는, 밋밋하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또 놀랐던 게 이게 러그가 좋으니까 제가 거실에서 티비 보다가 이 러그 위에서 그냥 잠들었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깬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러그 위에서만 자면 배겨서 중간에 분명히 깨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꿀잠 자고 아침에 그냥 딱 일어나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만큼 진짜 폭신하고 포근하고 앉았을 때 전혀 배기지가 않는 그런 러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디자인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실물이 정말 예뻐요. 기본 베이지 톤에 부담 없는 패턴이라 이게 어디에 깔아도 진짜 어울리는 디자인이거든요. 처음 보여드린 러그랑 다르게 살짝은 거친 촉감이기는 하지만 맨다리로 앉아도 크게 무리 없는 수준이라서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요. 거실용 러그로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제품은 앞에 보여드린 그 러그보다도 더 여름까지 무리 없이 쓸 수 있어서 계절 안 타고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는 진짜 딱 거실용으로 너무 예쁜 러그들이라서 거실이 하나밖에 없다는 게 아쉬울 지경이에요. 진짜 편하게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 러그 두 가지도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거실 분위기를 확 살려줄 인테리어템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큰 가구를 바꾸지 않아도 소파 테이블 하나, 러그 하나, 실링팬 하나만 달아줘도 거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곧 다가올 여름 거실 인테리어 변화 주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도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한번 고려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공간 추천템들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